어, 나 옷 너무 보이나 보다.
아, no, no, good, good.
제가, 제가 조신해서 저는 이만.
지금, 어, 이, nine 피엠, ten 피엠 now. So, sexy version key okay.
Yes. So.
大丈夫.
<laughs> 열 시? 어, 어디 갔다 오는겨?
나 본가 갔다가
아, 그, 밥, 밥,
김치찌개랑 갈비찌개 먹고 집에 왔어.
어쩐지 밥 먹고 왔을 것 같더라.
녹음 끝나고 어차피 녹음 형, 어, 수록곡, 수록곡.
녹음? 아, cool.
형 그거 했더라. 조언,
허?
조언.
조원 그때 우리 브이라이브 때 했잖아.
그러니까 맞아. 어, 대박이다. 어드바이스.
오프닝이 아주 과감했던데요?
아, 그거 발라드요?
네. 왜 어쩌다가, 어쩌다가 그런 선택을.
아니, 그러니까 상훈 형이
음.
이제 처음에 우리 나 막 샤이니 때도 그렇고 형 센 걸로 많이 했잖아.
어.
그래서 반전 그냥 그런 식으로 시작해보는 것도 괜찮고 원 일단 제로로 해가지고 그냥 오프닝? 사실 이제 제대로 시작 후에 후가 거의 오프닝이고 그건 약간 뭐랄까요? 인트로 같은 느낌?
야, 진짜 미안한데.
어,
내가 네가 하는 말에 거의 팔십 퍼센트가 끊겼거든?
어,
나만 못 듣는 건 괜찮은데 여러분들은 들으셨겠지?
그럼
나만 끊긴 거겠지? 와이파이라?
몰라.
아, 봐봐. 마, 나만 끊기는 거 아니잖아. <laughs>
아, 에, 아니
지금 네 얘기 아무도 못 들었어.
이, 이분이 <laughs> 어떻게 이걸 한 번 더 얘기해야 되나?
아니, 아니. 네가 말을 막, 막 하잖아. 그럼 계속 이게 상훈 했단 말 이렇게 들려.
아, 그러니까 그거는 요약하자면 새로운 시도였다.
Oh, cool. Cool. That's it. It's perfecto.
그게 끝이. Yes, better perfecto.
Perfecto. Yes, yes, yes.
Yes.
너 주차장이라 그래.
맞아. 주차장 근데 잘 터지는데.
저, 잘 터지는데 그래도 와이파이를 이길 수는 없지 뭐.
그치.
Yes!
뭐야, 이거. 나 이거 어때?
<laughs>
아! Oh, my hair.
아!
Oh, my hair. My outfit.
어떻게 했어? 나도. 나도, 나도.
이거 찾아봐, 있어.
이건가? 안녕하세요. 샤이니 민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Hello, I'm Charisma Minho. Fire Charisma.
이건 어때? 난 다른 버전이야. 어?
어, 뭐야.
이거 약간 너 닮았는데?
<laughs>
아바바밤 삐우!
어,
그거 좋네. 가려질 때 다 가려지고.
이네. 아, 아무튼 이제 나 집에 가볼게, 형.
아, 음, 어, 집 가서 쉬어.
아, 빠이.
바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어.